2023년 메가커피 정보공개서 기준 경기도 지역 메가커피 가맹점의 평균 매출은 월 3,500만원 수준으로 서울 평균인 월 3,900만원보다 약 10% 낮은데요. 경기도 지역은 지역별 편차가 큰 편입니다. 수원, 분당, 판교 등 주요 상권은 월 4천만원 이상, 신도시 지역은 3,600만원, 외곽 중소도시는 3천만원 내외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데 매출의 구성 비중은 음료 68%, 베이커리 디저트 20%, MD 상품 12%로 서울보다 매장 내 체류형 소비 패턴이 강합니다. 경기도는 서울 대비 낮은 임대료와 운영비, 월 평균 2,200만원으로 25에서 35%의 순이익률 달성이 가능한 편인데 창업 시 해당 상권의 특성, 인구 동향, 지역개발 계획 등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양도양수 창업의 경우는 리스크 없이 안정된 매출을 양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오늘은 시흥지역의 메가커피 정보를 브리핑해드릴 건데요. 2024년 평균 매출 월 매출 3,300만원의 메가커피의 매출 대비 실제 지출은 재료비 37% 1,221만원 지출, 인건비 500만원 제외, 상가임대료 170만원 제외, 공과금 및 건물관리비 60만원 제외, 카드 수수료 및 세금 80만원 제외, 전화 및 인터넷 세스코 세무기장 등 70만원 제외, 배달 관련 비용 200만원 제외, 기타 비용 및 로열티, 광고비 50만원 제외하면 순수익은 949만원입니다. 상가 비용을 제외한 양도인의 양도희망가는 2억 2천만원입니다. 자세한 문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.